라파엘 그로시 국제원자력기구 사무총장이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계획이 국제안전기준에 부합한다고 밝히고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최종 보고서를 일본 기시다 총리에게 전달했습니다.
장마전선이 북상하면서 서울과 경기 등 중부 지역 곳곳에 호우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오늘 밤과 내일 새벽 사이 곳에 따라 시간당 칠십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쏟아질 것으로 보여 주의가 필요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올 하반기가 우리 경제의 변곡점이라며 수출 확대와 이권 카르텔 타파를 주요 정책 방향으로 제시했습니다. 기업의 투자를 막는 이른바 킬러 규제도 신속히 제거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가 티비 수신료 분리징수를 위한 방송법 시행령 개정안을 내일 의결할 전망입니다. 한국기자협회 등 다섯 개 언론인 단체는 수신료 징수 절차에 대한 국회 입법권을 침해하는 행위라며 개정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이브닝 뉴스 시작합니다. 잠시 후인 오후 여섯 시부터 서해안에 이어 서울과 경기, 충청 북부 지역에도 호우주의보가 내려집니다. 중부와 호남 지방에는 밤사이 최고 백오십 밀리미터의 호우가 집중될 것으로 보여서 대비가 필요합니다. 라파엘 그로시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 사무총장이 일본 기시다 총리를 만났습니다. 이 자리에서 전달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계획 최종 보고서에는 방류 계획이 안전 기준에 부합한다는 결론이 담겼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비상경제회의에서 기업 투자 결정을 막는 이른바 킬러 규제를 걷어내라며 핵심 규제 혁신을 지시했습니다. 오늘도 이권 카르텔 타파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광주지방법원이 제삼자 변제에 반대한 강제동원 피해자 양금덕 할머니에 대한 외교부의 공탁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외교부는 강한 유감을 표명하고 이의 절차에 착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출산 기록은 있지만 출생신고가 되지 않은 영유아와 관련해 경찰이 백구십사 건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소재와 생사가 확인되지 않은 영유아는 백칠십팔 명입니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이십일 개월 만에 이 퍼센트대로 진입했습니다. 다만 한국은행은 이후에 다시 높아져서 연말까지 삼 퍼센트 안팎에서 등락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